Happy New Year. 새해 복 많이 받으셨습니까? 네, 큰 복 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2022년 새해를 맞이하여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축복이 여러분의 심령과 또 건강, 가정과 생업, 그리고 섬기시는 모든 일들 위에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우리 교회가 이 땅에 설립되어진 지 몇 년 되어지는 날이라고요? 예, 41번째 맞는 생일입니다. 41년이라고 하는 세월은 결코 짧은 기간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설립 당시에 그 교인들 가운데서 지금 이 자리를 지키고 있는 분은 김은혁 권사님하고 저 둘뿐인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오늘은 그 설립 당시의 얘기를 조금만 하려고 합니다. 아마 다음 기회에는 이런 말을 할 시간도 기회도 없으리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우리 교회가 처음 시작되어진 것은 그 12월 31일 41년 전에 김은혁 권사님의 그 리빙룸에서 오렌지 그로브에 있는 피코하고 라브레 쪽에 있는 이 증방에서 이제 아이들까지 30명의 교인들이 모여서 평강교회를 설립하기로 선포하고서 첫 예배를 그러면 어디에서 드릴 건가? 예배 드릴 처소가 없어서 임시로다가 공원에서 드리기로 그렇게 선포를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첫 번 예배 드렸던 장소는 다저스 야구장 그 건너편에 엘리시안 공원이라고 했는데 그 공원에서 첫 예배를 드렸습니다. 지금과 같이 추운 날씨였습니다. 그것이 가능하였었던 것은 날씨가 좋으면 많은 사람들이 공원에 나오는데 날씨가 추웠기 때문에 새해 첫 주일에 많은 사람들이 공원에 모이지 못해서 우리가 원하는 장소에서 거기에서 모여서 예배를 드릴 수가 있었습니다. 지금도 그렇고 합니다마는 교회를 설립하는 교회들마다 예배 처소 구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물론 재정적인 형편이 있으면은 우리가 원하는 장소를 쉽게 구할 수가 있습니다만은 우리에게 그런 여유가 없었기 때문에 공원에서 예배를 드리게 되었었는데 얼마 동안 그곳에서 예배를 드리느냐? 2달 동안 거기에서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런데도 그때 그 예배 처소가 불편하다고 말한 사람이 한 사람도 없었고 그때 그 예배 드릴 때 행복해하던 모습이 지금도 눈에 선하기만 합니다. 한 번만 예배 드린 것이 아니라 도시락을 준비해 가지고 가서 그 자리에서 예배 마친 다음에 또 다 나눠서 먹고 1시 반에 또 오후 예배까지 드리고서 거기에서 흩어졌습니다. 아마 지금 같으면은 그런 장소에 오라로 모을 사람들이 없었을 터인데 그때는 우리에게 그러한 간절함이 있었고 또 은혜가 있었습니다. 두 달 이후에 예배 처소를 허락받은 것이 흑인 교회당 건물이었었는데 그 교회에서 예배 시간 허락받은 것은 흑인 교인들이 예배를 보고 이제 남은 시간이 오후 1시 반, 그리고 주일날 오후 7시, 또 새벽 기도는 마음대로 드릴 수 있다고 그래서 새벽 예배와 매일 새벽 예배와 그 다음에 주일 낮에는 오후 1시 반에 예배를 드릴 수가 있었습니다. 아마 이민교회 역사상 주일날 예배를 오후 1시 반에 드렸었던 것은 우리 교회가 첫 번이 아니었는가 저는 그렇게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그곳에서 5년 3개월 동안 이제 예배 드리는 동안에 미국 교회당이니까 예배를 마쳐도 우리가 한국 음식을 먹을 수가 없더라고요. 냄새 때문에. 그래서 그때는 우리가 주일날마다 뭘 먹었냐 하면은 <laughs> 다운타운의 도너스 공장에 가서 그 도너스를 어떤 때는 12다즌도 사오고 20다즌도 사와가지고 매주일 아주 그때는 이제 도넛 보기가 싫더라고요. 그거밖에 먹을 게 없으니까. <laughs> 그래서 그 도넛하고 커피를 먹게 되다가 하나님의 은혜로 5년 5개월 만에 요크에 있는 성전 건물을 허락해 주셔서 1시 반 오후 예배가 11시 예배로 바뀌면서 그때부터는 참으로 이제 모일 때마다 교회에서 맛난 우리 한국 음식을 만들어 먹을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얼마나 그 음식을 그리웠으면, 교회 음식을 그리웠으면은 그때부터 우리 여전도회가 열심히 성도들을 섬겨와서 오늘의 지금까지 그 전통이 이어져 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변 교회 친구들이 말하기를 아마 교회 음식 가운데 제일 맛있는 음식이 어느 교회 음식이라고요? 평강교회 음식으로 이어져 온 줄로 믿습니다.
우리 교회가 여기까지 오기까지 정말로 수고하신 분들이 너무도 많이 있습니다. 물질적인 희생만 아니라 시간과 생명을 바쳐가면서 죽도록 충성하셨습니다. 오늘 기도하신 피택 장로님의 기도 내용과 마찬가지로 그런 분들의 헌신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평안한 가운데 하나님을 예배하며 은혜를 받고 우리의 영혼과 육체가 이렇게 편안한 쉼을 받을 수가 있는 줄 믿습니다. 교회 설립 42년을 회고하면서 이 교회를 우리에게 물려주시기 위하여서 피와 땀으로 참으로 충성하신 여러 교인들께 심심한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정말로 하나님이 여러분의 희생을 받으셨습니다. 한번 옆에 있는 분들에게 수고하셨다고 한번 인사해 드리세요. 손도 잡아드리시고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정말로 감사한 것은 지금도 우리 주변에서 예배 처소를 구하기 힘들어하고 또 우리와 같이 이렇게 건물을 소유하기를 원하는 교회들이 많이 있지만은 뜻대로 되어지지 않습니다. 또 개중에는 건물을 소유하였지만은 payment 압박 때문에 정말로 밤잠을 이루지 못하고 심각하게 고민하는 제 친구들도 주변에 있는 것을 보게 되어지는데, 우리는 그 모든 참 어려움에서 이제 벗어나지 않았습니까? Payment 걱정이 여러분에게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게 하셨어요. 정말로 이것이 누구의 은혜라고요? 하나님의 은혜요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 감사로 우리 한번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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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첫 단추를 잘못 끼우면 마지막 단추는 끼울 구멍이 없다고 말한 사람은 철학자 괴테라고 그러지요. 우리의 삶에서 시작이 얼마나 중요함을 가르쳐주는 말씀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와 비슷한 내용의 말씀이 우리에게 늘 익숙한 시작이 얼마라고요? 반이라고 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또 다른 2022년이라고 하는 새해를 축복으로 허락해 주셨습니다. 우리의 삶을 중단하지 아니하고 계속 이어주신 것은 우리에게 고난과 고통, 어려움을 주게 하시기 위함이 아니시라 그 정반대로 하늘의 상급을 예비하고 이 땅 위에서 아름다운 영원한 행복한 삶을 우리에게 누리게 하기 위해서 새해를 주셨다고 저는 믿습니다. 그런 새해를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겠습니까? 하나님이 최초의 에덴 동산을 만드시고서 사람이 살아가기에 아주 좋은 조건과 환경을 다 만드신 다음에 아담과 이브에게 그 에덴 동산을 주셨습니다. 번성하고 생육하고 축복을 누리라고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행복하게 살라고 에덴 동산에 그 삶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즐겁게 살라는 것이죠. 축복을 누리며 살라는 것입니다. 만물의 주인으로 살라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결과는 어떻게 되었습니까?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행복과 축복으로 시작한 에덴 동산의 삶이었습니다마는 길지 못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무엇 때문에 그랬죠? 누가 그렇게 된? 그 결과는 아담과 이브에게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이 미워하시는 죄를 지음으로 인하여서 에덴의 시험과 시련, 고통과 죽음이 찾아오게 되었었던 것입니다. 이후에 인류의 역사는 증오와 전쟁으로 치닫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아담과 이브에게 축복을 허락해 주셨지만은 그러나 저들은 그 축복을 지키지 못한 것입니다. 왜 그랬느냐? 하나님이 주신 축복을 빼앗겨 버렸습니다. 누구에게? 사단에게, 원수에게 빼앗겨 버린 것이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22년을 주셨습니다. 왜 주셨다고요? 우리에게 무엇을 주시기 위해서? 축복을 주시기 위해서, 행복을 주시기 위해서 주셨습니다. 그럼 우리가 어떻게 이 한 해를 축복받는 삶을 살아갈 수가 있겠습니까? 저는 그 자라나는 손자녀들을 보면서 우리 오늘도 큰애 가족들이 오늘 신년예배에 참석하고 있는데 이틀 전에 코로나 검사에서 둘째 손녀가 포지티브로 나왔어요. 그래서 다섯 식구 중에 한 사람만 중학생인데 그래서 오늘 예배 여기 참석하지 못했습니다. 본인들도 안 오겠다라고 또 나도 오지 말라고 그래서 오지를 아니하였는데 그 아이들이 성장하는 과정을 보면서 얼마나 그 할아버지로서 흡족하고 만족하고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자식이 부모에게 가장 크게 효도하는 것도 다른 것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부모에게 염려와 근심을 끼쳐주지 아니하고 주어진 환경에서 최선을 다하면서 자기의 본분을 다할 때 부모는 행복해하고 또 대견스러워하는 것처럼 하나님도 누구를 통하여 기뻐하신다고요? 나를 통하여, 우리를 통하여서 우리가 주어진 환경에서 최선을 다하고 범죄하지 아니하고 정말로 하나님께 얼굴을 들 수 있게끔 살아드리면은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또 하나님도 우리에게 은혜와 복을 주신다고 생각을 하게 되어집니다. 그런 한 해를 살아드릴 수 있는 내가 되어지길 원하고 우리 모두가 다 되어지기를 충심으로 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는 그러한 삶은 어떠한 삶인가? 오늘 말씀 가운데 보니까 너는 누구와 화목하라고요? 하나님과 화목하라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그리하면 무엇이 임한다고요? 복이 네게 임한다 그랬습니다. 우리가 무슨 복을 받아야 된다고요? 세상에 복이 많이 있죠. 친구의 복도 있고, 그 다음에 직장의 복도 있고, 사업의 복도 있고, 건강의 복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복이 많이 있지만은 복 중에서 가장 위대한 내가 반드시 받아야 할 만한 복은 무슨 복이에요? 하나님이 주시는 복, 주님이 나와 동행하시는 복, 영생의 복, 천국을 소유하는 이 복을 받아야만 되어지는데 그 복을 누구와 주신다고요? 복의 주인 되신 하나님이 주신다 그랬습니다. 어떠한 사람에게 주신다고요? 화목하는 자에게. 누구와 화목한다고? 부부간에도 화목이 필요하고 부모와 자식 간에도 화목이 필요하고 성도 간에도 화목이 필요하고 직장에서도 서로 간의 화목이 다 필요하지만은 정말로 가장 필요한 복은 하나님과 나와의 교통의 관계, 소통의 관계, 이 복이 가장 귀한 복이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하나님이 누구의 기도를 들어주시는 거 아니? 나의 기도를 들어주신다는 것입니다. 나의 소원을 들어주신다는 것이죠. 내가 계획하는 일들을 주님께서 형통케 이루시겠다 그랬어요. 세상에 이거보다도 확실하고 분명한 축복이 어디에 있습니까? 우리에게만 모든 좌절과 절망, 고통, 이 모든 시련에서 주님께서 벗어나게 해 주시겠다고 말씀하여 주시지 않습니까? 이 복을 받아 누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우리 교회가 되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하나님과 화목하는 방법이 뭐죠? 하나님과 화목하는 방법.
오늘 성경은 뭐라고 하는 거니? 네 장막에서 무엇을 버리라 그랬어요? 네 장막에서 불의한 것을 버리라 그랬습니다. 장막은 우리의 심령이 되어줄 수 있고, 우리의 육체가 되을 수 있고, 우리의 가정이 되어줄 수도 있고, 우리의 교회가 되어줄 수도 있습니다. 불의한 것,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생각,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계획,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내 삶, 과거에 얽매인 것, 구습, 이 모두를 다 던져버리라 그랬습니다. 어디로 던져버려요? 다시 돌아올 수 없는 과거의 시간 속에 다 던져버리세요. 무엇을 위해서? 하나님이 나에게 기뻐하시기 위해서, 은혜와 복을 주시기 위해서 이것을 다 던져버리라, 이렇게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복을 누가 받아야 되느냐? 오늘 성경은 누가 받으라는 거 아니? 너라고 지목해서 말씀해 줬습니다. 은혜도 누가 받아야 되는 거 아니? 내가 받아야 되는 거예요. 다른 사람 다 받아도 내가 받지 못하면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삶의 주인공은 누구예요? 납니다. 나. 주님도 내가 만나야 되어지고, 천국도 누가 들어가야 돼요? 내가 들어가야 되어지는 거예요. 내가 받지 못하는 은혜와 구원은 아무런 소용이 없는 거예요. 그도 오늘 성경은 뭐라고 말씀하니? 너라고 분명히 지목해서 말씀하여 줬습니다. 세상에 어떤 인생이 하나님을 떠나서 행복할 수가 있겠습니까? 하나님 없이 아무리 많은 성공을 하고 큰 부자가 되지는 못하겠습니까? 주님 없는 그 재산은 축복이 아니라 나중에 화가 되어지더라고요. 우리가 그런 거 주변에서 많이 보지 않습니까? 믿음 없이 형통한 사람들 한때는 잘 나가지만은 머지않아 가지고 추풍 나가게 다 고꾸라지고 말더라고요. 세상에도 주는 기쁨이 있기는 있어요. 그러나 그건 지속적인 것이 아니라 금방 끝납니다. 어떤 사람이 꿈에 사단의 이끌림을 받아가지고 지옥에 들어갔답니다. <clears throat> 그가 평소에 알던 지옥은 두렵고 무섭고 공포스럽고 정말로 험한 것으로 알았는데 막상 꿈속에 들어가 보니까 지옥도 살만하더래요. 그래서 야, 이 정도의 지옥이라면은 내가 두려움과 공포 가질 필요 없이 세상에 사는 동안 내 하고 싶은 대로 다 하고 즐길 거 다 즐기고 먹을 거 다 먹고 내 멋대로 살자 그러고 세상에 나와서 그렇게 살았어요. 근데 죽었습니다. 이 사람이 어디로 간 거예요? 또 간 거예요. 갔던 꿈에 봤던 그곳으로. 그런데 이번에 갔을 때는 먼저 갔을 때하고는 이거는 천지 차이인 거예요. 상상할 수 없는 고통과 괴로움과 아픔이 막 그냥 폭포수와 같이 밀려오고 벗어날 길이 없어요. 그래서 화가 나가지고 지옥의 사자한테 컴플레인을 한 거예요. 아니, 이럴 수가 있습니까? 지난번에 나를 데리고 와서 보여줬던 그 지옥은 어디로 가고 이렇게 내가 견딜 수 없는 고통을 당하느냐고 항의를 했더니 그 지옥의 사자가 그러더래요. 그때는 홍보 기간이라 그렇게 안 하면은 여기에 올 사람들이 없으니까 내가 속였다고. 내가 그 꼬임에 빠져서 <laughs> 여기에 들어온 놈이라고. 그러면 내가 다시 여기를 빠져나갈 방법이 있나요? No 그러더래요. 네버. 너는 나에게 한 번 속을 이상 여기에서 영원토록 그 저주 형벌을 당할 수밖에 없다고 말하다는 것입니다. 세상의 주인공이 누가 되어져야 된다고요? 내가 되어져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이 되어져야 하는 겁니다. 천국도 누가 들어가야 된다고요? 내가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내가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우리 가족이 들어가야 되고 우리 교회인들이 다 들어가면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은 뭐라고 말하는 거 아니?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자가 되어져라. 하나님께 돌아가는 방법, 화목하는 법은 무엇이라고요? 무엇에서 떠나가는 거다? 불의에서 떠나는 거다. 죄에서 떠나는 거다. 그럼 죄가 무엇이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않는 것이 죄입니다. 하나님께 예배하지 않는 게 죄예요. 기도하지 않는 게 죄입니다. 주님을 사랑하지 않는 것이 죄예요.
전도서 11장 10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런즉 근심으로 네 마음에서 떠나게 하라. 악으로 네 몸에서 물러가게 하라. 근심이 어디에서 떠나가게 하라고요? 내 마음에서. 근심, 염려, 불안. 아니, 내가 이 근심한다고 염려한다고 불안한다고 내 주변의 문제들이 해결될 수는 아닙니다. 안 됩니다. 누구에게 가야만? 주님께 나아가야만 해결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은혜와 축복으로서 2022년을 정말로 행복하게 승리하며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다 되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